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대중음악계, 특히 트로트 장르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채로운 이야기와 오디션 프로그램의 진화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야기는 가수 영탁의 근황에서 시작하여 엠비엔의 새로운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 이르는 과정을 살펴봅니다. 이 프로그램의 배경, 트로트라는 장르의 부활과 진화, 그리고 한국 대중음악계의 문화적 흐름까지 아우르는 방대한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 영탁은 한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로 미스터 트롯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전 국민의 사랑을 받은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감동을 전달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최근 영탁은 엠비엔의 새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의 마스터로 발탁되어 또 한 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관계자는 영탁이 참가자들에게 실질적인 조언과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을 멘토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탁의 참여는 프로그램의 수준을 높이는 동시에 참가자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엔의 불타는 트롯맨은 단순히 또 하나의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서혜진 피디는 존중과 상생의 정신을 바탕으로 오디션 프로그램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녀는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이 때로는 과도한 경쟁과 선정성으로 비판받은 점을 반성하며 참가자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따뜻한 프로그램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강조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어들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가창력 대결에 그치지 않고 참가자들의 성장 스토리와 그들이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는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의 참여 가능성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오십 년 넘게 한국 가요계를 이끌어온 대가로 그의 이름만으로도 프로그램의 품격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나훈아와 영탁의 조합은 전통과 현대를 잇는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나훈아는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통해 트로트가 새로운 국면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탁 역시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으로 자신이 겪었던 경험과 고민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현실적인 조언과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의 참여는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의 진정성과 깊이를 더할 것입니다.
트로트는 한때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지만 최근 몇 년간 오디션 프로그램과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며 부활하고 있습니다. 영탁을 비롯한 젊은 세대의 스타들이 등장하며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유산이 아닌 현재 진행형의 장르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한 확산, 젊은 감각의 편곡, 그리고 다양한 무대 연출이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매력은 단순한 멜로디에 그치지 않고 감정을 담아내는 강력한 스토리텔링에 있습니다. 나훈아와 같은 전설적인 아티스트가 이끄는 전통적인 감성과 영탁이 보여주는 현대적인 재해석이 어우러져 트로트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장르로 재탄생했습니다. 한국의 오디션 프로그램은 이제 단순히 국내에만 머물지 않고 글로벌 스탠더드에 맞춘 콘텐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서혜진 피디는 이번 프로그램이 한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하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단순히 스타를 발굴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실험장으로 기능할 것입니다. 영탁과 나훈아, 그리고 서혜진 피디의 협력은 프로그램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동시에 트로트가 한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로 확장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의 성장, 스토리와 세대 간 음악적 교류, 그리고 감동을 선사하는 문화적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 과정을 통해 새로운 명곡과 이야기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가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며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자리 잡아가는 이 흥미진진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발굴할 신예들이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그리고 그들이 영탁과 나훈아 같은 거장들에게 어떤 영감을 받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음악 산업은 단일 스토리라인이 아닌 수많은 인물과 사건, 스타일과 시대정신이 얽혀있는 복합체입니다. 영탁과 나훈아, 서혜진 피디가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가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봐야 할 것입니다.